저는 수첩이랑 필통 들고 다닙니다. 원래는 항상 이제 가방 들고 다니면 뭐 생각나면 꺼내서 이제 써놓고 기록해놓고 일정 관리 겸 이제 영감을 적어놓는 겸 수첩이랑 필통 들고 다닙니다. 아, 있, 있죠. 그 대구에 있는 그 저희 동네에 탕수육 진짜 잘하는 데 한, 한 곳에 있는데 거기가 탕수육 진짜 맛있거든요. 저는 원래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그 집은 부먹이거든요. 부먹인데 너무 맛있어서 예전에는 좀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공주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맛있는 맛집이면 부먹과 찍먹이 상관이 없다. 제 결론입니다. 그 글을 쓸 때 틀어놓고 들으면서 쓰는 음악이 있고 분위기마다 항상 듣는 음악들이 있어서 특정 짓기는 조금 어려운데 한동안 제 에스엔에스 저기 음악 이렇게 띄워놓은 거에다가 띄워놨던 노래였는데 리짓군즈의 씨오와이라고 있습니다. 숲에 들어가서 걷다가 이제 어둑해지는 즈음에 나뭇잎이 많이 깔려있는 숲에 누웠는데 활엽수들이 이렇게 보이고 그 사이에서 누워있는 제가 느껴지는 곡이라서 얼마든지 백 번도 부를 수 있죠. 박효신님 노래를 해볼까요? 지금 여기에 있다. 이젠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내게 여름처럼 웃고 있는 너, 어쩌면 이 버린 마지막 굿바이 오래 머물러 주어서 고마워. 이 말이 뭐라고 그렇게 어려웠을까. 이젠 good night. Good night이었습니다. 네. 적어야 될 것 같은데 기억이 다 안 나가지고 잠시만요. 오케이, 다 됐습니다. 오 위는 이제 권성님 오 위 랭크했고요. 사 위는 그 집시 총각이라고 그 친구, 그 친구한테 이제 한 표 드렸고, 세 번째가 이제 진웅님 드렸고, 두 번째 이주천 주천영님 드렸고, 첫 번째는 이제 유아, 유아 드렸습니다.
언제 같으세요? 제가 스스로 멋있다고 생각 들었던 때가 그냥 이렇게 무대에 흠, 흠뻑 빠져 있을 때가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노래에서 누구보다도 깊게 그 노래에 감정이입해가지고 이렇게 막 열중하고 있을 때, 그때가 사실 제일 멋있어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.